안녕하세요. Kenny입니다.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숙제를 그동안 제가 안 줬죠. 아이가 계속해서 빼먹는 그런 습관을 너무 좀 지독하게 가지고 있어가지고 숙제 하지 말라고 했거든요. 할 거면 하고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래서 한 주를 그냥 안 줬어요. 그리고 나서 오늘 시켜봤더니 잘 못해야 되는데 또 머리가 좀 좋아서 또 잘해요. <laughs> 이걸 뭐 불평을 해야 되나 아니면은 참 좋아해야 되나 잘 모르겠는데요. 그래서 아이한테는 또 말했어요. 숙제 매일매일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, 그렇게 안 하면은 소용이 없다. 계속해서 하는 만큼 잊어먹을 뿐이라서 그렇게 안 하면은 시간 낭비다. 그러니까 숙제 매일 해라 라고 얘기를 했고요. 할 거라는 얘기 본인이 했고, 그리고 수업 또한 마찬가지다. 수업 안 나올 거면은 그냥 안 하는 게 맞다. 엄마 돈, 너 시간 이렇게 낭비하는 거 나야 돈 벌고 좋으니까 상관없는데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. 그렇게 해서 할 거면 하고 안 할 거면 안 하는 게 맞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알았다고 잘하겠다고 그렇게 또 얘기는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하나 오늘 또 가르쳤습니다. 모르는 부분들 가르치면서 쭉 나갔는데 이제 이 얘기부터 나오게 되는 거예요. 너의 숙제를 매일 할 필요가 있다. 그렇지 않으면은 너는 너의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다. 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요만큼의 제반 지식이 또 들어갔죠. 그 다음에 쭉 올라가서 이런저런 얘기들, 아이가 하는 얘기에서 안 되는 부분들, 그걸 해내기 위한 모든 과정들을 전부 다 녹음해서 줬고요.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뭐뭐를 잘한다, good at doing something 이라는 걸 좀 가르쳐 줬고, 그 다음에 이거 사역동사, 누가 뭐뭐 하도록 만들다라는 말을 할 일이 있었어요. 자기 자신의 친구를 어떻게 바꾸고 싶냐, 뭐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다, 저렇게 저렇게 하고 싶다 일 때 누구를 어떻게 만들고 싶다거든요. 그래서 사역동사 make를 쓰는데, 근데 make 뒤에 그냥 원형 부정사가 오면 되는데, 그냥 동사 원형이 오면 되는데, 근데 그걸 그렇게 안 쓰고 to를 자꾸 넣으려는 성향을 갖고 있더라고요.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니까 그런 거죠. 그래서 오늘 make에 대한 예문들을 많이 만들어줬고요. 그 다음에는 제가 볼 때 have나 let 같은 것도 곁들여서 여기서 같이 좀 뻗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만큼 가르쳐 봤습니다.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네, 잘 합니다. <laughs> 네, 그리고 숙제도 잘 하겠다고 했으니까 지켜봐야죠. 네, 알겠습니다. Kenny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